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냈나요? 다들 생일 축하 많이 해주셔서 잘 보냈습니다. 저는 오늘 연습을 했습니다. 7시에 숙소에서 나왔거든요. 끝나고 바로 온 거예요. MMA 비하인드 재밌었고 인트로 랩만 잘 볼까? 이거를 제가 혼자 찍었어요. 인트로 VCR을. 네, 이걸 혼자 찍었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방에서 이제 막 많은 잔소리들을 듣는 장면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My Youth is Free라는 주제로 제가 무대로 이제 연결되는 그런 무대 구성입니다. 네, 랩은 자작 랩이고 이게 약간 앞에 네 마디는 엄청 팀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우리 팀이 어떤지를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팀이 엄청 막 시끄럽고 막 장난기도 많고 하잖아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 이렇게 막 에너지가 엄청 넘치잖아요. 그래서 매일같이 시끌벅적 I got the 끼, 그 진짜 끼 있다, 타고난 끼가 운명인가 봐 할 때 끼, I always act like a pompous, 막 거만하게 행동하는 그 막 운학이 맨날 하는 이런 자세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표현하고 싶었고 If we together never weak with the six stars, 이건 그냥 그대로 직역. 난 이제 여섯 명이랑 함께면 절대 약해지지 않는다. 여섯 명의 별이랑 함께면 스테이지 위에서 팝. 그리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 삼자였을 때 우리 보면 좀 기빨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기빠라 suction이라는 <laughs> 가사를 썼고요. 그걸 하고 싶었거든요. 그 BND word play를 하고 싶었어요. 첫 단어, 두 번째 단어, 세 번째 단어를 B, N, D로 시작을 하고 싶어가지고 Best of the best who can battle me. Nope, that's the reason why I yeah it's me. Draw, 빠른 19 뭘 그려내는지 이게 BND고 Who, Why, How 19 요거를 썼어요. 우리 앨범들 그동안 Best of the best who gon' battle me, 누가 나한테 걸어올 거냐. No, no, that's the reason why I. 아, 여기가 how를 못 찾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그게 그거야. 발음이 그렇게 들려서 그런데 No doubt the reason why how yeah that's me 이건데 발음을 이제 No doubt the reason why yeah that's me 이렇게 아, 여기 how예요. Draw 빠른 식구와 뭘 그려내는지, 여기서 내 식구들과 뭘 그려내는지를 봐라. 여기서 이제 식구들이 19라는 뜻도 있는 가사입니다. 운학이가 보고 있구나. 운학 안녕. 운학아, 형이 말하면 대답을 해야지. 운학이 안녕. 운학아 대답. 운학아 어? Punchline baby. Yes yes yes. 근데 이게 버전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최종본이었고 막 그런 가사도 있었어요. 막 BND wordplay는 그대로 다 하고 있었고 재밌게 썼던 가사들 중에 boy 친구들은 날 보고 next level을 yes 파라고 뭐 약간 이런 가사도 있었고 도어 똑똑하면 마음을 열라고, 아 이 가사였다. 똑똑하면 마음을 열라고 이런 가사 있었어요. 근데 이건 안 썼어 얘네는. <laughs> 쟤 왜 저러냐 진짜. 천재 강아지 스컬? 야, 너 형한테 기분아 왜 이렇게 신났냐? 왜 이렇게 신났냐?
형 봐서 넌 날 실제로 보고 이런 얘기를 좀 해. 맨날 만나면 나 좀 가만히 내버려둬요. 나 좀 가만히 혼자 있게 좀 해줘요. 아, 나 진짜로 이런 것 좀 하지 마요. 이러면서 뭘 이렇게 뭐 라이브 와가지고 너 이거 진짜 너 이런 거 다 그 이미지 메이킹이야. 운학아, 너 이거 이미지 메이킹이야 진짜. 좋지 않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인정을 해버려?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인정을 해버려? 정답? 운학이랑 같이 있었으면 바로 이미지 메이킹으로 프리스타일 하려고 하는 건데. 여러분 밥 좀 먹겠습니다. 아, 나 파인애플 안 좋아하는데. 아. Yo, 이미지 메이킹. 우리 건들면 손 데이지. 김운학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볼이 페이지. 우린 언제나 savage. 김운학 이미지 메이킹으로 이미지를 챙기지. 오, 받았어 데미지. 와우. 재밌네. 폐호텔 비하인드가 없는데? 그게 전부야. 제가 그날 처음으로 우리 제작진 선생님들한테 진심 아닌 진심 섞인 짜증을 냈어요. 왜냐면 처음에 단체로 들어가는 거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단체로 들어갔지. 그래서 한 명씩 찢어져서 방 안에 들어가라고 하시는 거야. 너무 싫은 거야. 무서워서. 그래서 진짜로 아 싫다. 싫어요. <laughs> 그랬는데 근데 그럼 재현씨 그러면 이게 진행이 안 돼요. 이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들어가서 SNS로 메신저로 계속 보낸 거지. 살려달라고. 자, 댓글 좀 읽어볼게요. 1분 37초. 아, 김운학 내가 나을걸. 2분 18초. 물음표. 왕빨간 신발 뭐야. 이거 신고 아장아장 다니는 거 비비 비하인드에 올라와라. <clears throat> 1분 37초. 운학아 귀여워요. 운학이 댓글밖에 없네. 읽고 싶지 않은데. 57초. 이 신선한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잘생겨서 놀람. 찾아봄. 키큼. 춤도 잘 춤. 노래도 잘함. 말해 뭐해. 나 없나? 2분 15초. My favorite part. 태산의 파트네. 왜 나는 이런 댓글이냐고. 원앤온리 기분 좋고 새 전성기를 열기 바라. 약간 사랑스러운 악동 바이브. 앞으로 활동도 기대할게. 2분 35초. 문단속 실패한 명재현. <laughs> 문단속 실패한 명재현. 시작이 상당히 상큼하군요. 감사합니다. 이거 봤던 고3 도어들 다 원하는 대학 붙게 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가사 틀린 거 이게 연습 때도 똑같이 이렇게 계속 틀렸어요. 근데 무대 올라서 똑같이 또 틀렸어 가사를. 이 똑같은 가사를. 무슨 일일까 이게. 이때 진짜 완전 라이브였지 이날은. 이건 진짜 완전 그냥 거의 생라이브.
3일에 2시간 자고 이랬는데 이때. 근데 내가 그때 솔직히 잘 수 있었고 스케줄 할 수 있었는데 내가 뱉어버렸어. 내가 엠카를 안 빠지게 이번 연도에 안 빠지겠다고 얘기를 해버렸잖아 원도한테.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엠카를 가려고 잠깐 그랬지. 회사에선 쉬어야 된다 그랬는데 우겼어요. 무조건 가겠다고. 사실 이 무대는 영지 누나가 다 했어. 이게 내가 이런 내용으로 I Need a Girl이라는 곡을 하고 싶다. 왜냐면 처음에 영지 누나가 이 I Need a Girl이라는 곡을 하고 싶다라고 보냈을 때 영지 누나 말투 알잖아요. 안 돼, 나 진짜 안 돼 이랬는데 진짜 꼭 한 번만 해달라. 제가 진짜 한 번만 해달라. 그리고 이제 스토리라인을 제가 구상을 해서 보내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약간 누나 조언해주는 역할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내가 하고 싶었던 걸 너무 잘 그대로 해줬죠. 최고죠 진짜. 그리고 원래 영지 누나 춤출 생각이 없었어요. 제가 춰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배워서 해준 거예요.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고, 근데 나 파이팅 해야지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해. 그 랩을 내가 너무 타이트하게 써놔서 라이브를 진짜 완벽하게 소화를 못했어. 오늘 노래 부를 생각 없었는데 이거 하나 보여줄까요? 랩? 이거 하나만? 오케이. 서울 to 도쿄 to 서울 바쁘다고 생각 안 해. We go high. Yeah, next generation of 17. 그게 따라 우리도 위로가. What is the youth? 청춘과 패기. 파이팅 없는 것도 파이팅하기 유도해 그냥 패대기야. 별 눈치 없는 태양은 다시 밝아. 더 끝까지 차내 덜 그 서클 좀 봐봐. 주말 입고 램보 왔다가 간다. 이럴 때 듣는 보이넥스도 못 같아. Oops, no break. 이리 발표처럼 딱 5초만 say say my name. 여기 내 성을 세워 M countdown yeah. 뚱 뚱뚱 뚱. 난 솔직히 내가 이 랩을 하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잖아. 뭐 랩을 라이브를 잘했다고 생각을 했어. 제스처는 좀 아쉬웠고, 근데 뭐 나도 잘하고 리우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는데 성호가 여기서 딱 걸어 나오는 거예요. 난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랩을 했나. <laughs> 다 필요 없다. 박성호 얼굴로 끝나는구나 이게. 이게 아니 진짜 나 진짜 앞에서 랩 진짜 그 열심히 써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내가 성호 얼굴 딱 보자마자 그냥 이렇게 뭐야 저거. <laughs> 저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진짜로. 나 무엇을 위해 이 뭐야 이거. 박성호 뭐 왜 이렇게 잘생겼어. 그래서 성호한테 제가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성호야 좀 아니지 않냐? 몰려 재현씨 이래가지고 야 리우 안무 막 본인이 짜고 나 랩 짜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 너 걷는 거에서 이건 네 무대는 그거 같아. 너 걷는 거 같아. 이랬는데 성호가 저보고 아닙니다 재현씨, 저도 이게 잘생기기 나오기 위해서 걷는 걸 얼마나 연습했는데요. 그래서 아 그렇네, 내가 너의 노력을 몰라봤다. 김운학 뽀뽀도 전설적이었고. 근데 나는 진짜 그런 생각을 했다. 이번에 그 아티스트석에 앉아서 시상식에서 이렇게 무대를 많이 봤잖아요. 처음에는 조금 막 억지로 막 텐션을 높이진 않아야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나는 약간 그게 진짜 무슨 직업병처럼 나와.
카메라가 있거나 봐주시는 뭐 원더나 이렇게 있으면 그냥 텐션을 올려. 내가 힘들거나 조금 좀 처져 있다가도, 저 방금도 오면서 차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진짜 이상하게 내가 라이브 하려고 마음먹었던 시간 한 20분 전에 되니까 잠이 완전 깨는 거야. 아, 이번에는 그냥 그렇게까지는 억지로는 하지 말아야겠다. 내 느끼는 대로만 해야겠다 했는데 신나더라고요. 신나게 놀았죠. 그 MMA 날 이후로 플레이브 선배님 음악을 좀 찾아 들었어요. 그날 MMA에서 듣는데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날 조금 노래 찾아서 들었습니다. 너무 신나! 그때 너무 신나. 막 그 안무 따라한다고 이러고 있다가 당연히 안 잡힐 줄 알았어요. 나한테 카메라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이거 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딱 날 잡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아니 원더원은 무슨 노래인지를 알 필요가 없어 사실. 그거는 아니야. 무슨 노래인지 다들 아는구나. 나도 좋아해. 아니. 왜 그게 글로 가지? 내가 좋아할게. 내가 좋아할게. 질투하냐 왜? 왜? <clears throat> 왜라니 하는 거지. 아, 그리고 마마에서 상 받은 건 진짜 너무 상상도 못했네요. 당황했어 나. 진짜 가슴에 손 얹고 이만큼도 예상을 못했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나. 그랬으니까 내가 막 수정도 안 받고 그냥 땀 질질 흘리면서 트레일 선배님들 무대하는데 그냥 신나서 놀았지. 왜 호명했는데 손사래를 쳤냐고? 아니 나 아니라고. 우리 아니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우리 아니라고. <laughs> 현실 부정. 그치, 현실 부정. 마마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운학이가 찢은 것 같습니다. MMA는 리우 너무 멋있었어. 프로였어. 아, 저 생일에 탄산수양이랑 영상통화했습니다. 운학이가 이제 가족들 뵈러 갔었는데 운학이가 생일 축하한다고 영상통화 와가지고 이렇게 딱 받았더니 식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탄산수는 그랬더니 진짜 엄청 수줍게 생일 축하드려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거기서 참지 못하고 짓궂게 놀렸습니다. 너 성우 오빠였어도 이렇게 수줍게 인사할 거야? 했더니 아마 성우 오빠였으면 더 수줍어하지 않았을까. 도영이랑도 연락했습니다. 생일 축하한다고 12시 땡 치자마자 전화 왔더라고요. 생일 같아요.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조만간 또 라이브를 켜도 될까요? 왜냐면 재현이 졸려요. <coughs> 왜냐면 내가 이렇게 3시 반에 자고 오늘 7시에 나왔어. 지금까지 춤을 계속 췄더니 졸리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스케줄 안에서 할 수 있는 한 제일 빨리, 제일 빨리 킬게요. 내가 다음에 올 때는 MMA 녹음했던 거 나온 것들 중에 녹음했던 게 있으면 좀 들려줄게. 캡처 타임? 오케이, 하자. 갑니다. 너 나 좋아해? 너 이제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번다. 바이.